안녕하세요 여러분, 디플 이십일 기 기장 고진영입니다. 오늘 브이로그에서는 한 달간의 디플 활동을 시간 순서에 따라 보여드릴게요. 먼저 월초에 열리는 디플 정기회의에서는 팀별로 콘텐츠 기획안을 발표합니다. 회의는 비대면으로 이루어지며 보통 세 시간 정도 진행됩니다.
개인 미션의 경우에는 윤진 언니가 집에서 포스트를 어떻게 제작하는지를 담아서 이렇게 한 달간의 활동이 이런 흐름으로 시간 순서대로 이루어진다 하는 걸 보여줄 예정입니다.
지금 무슨 뭐, 하, 뭐 하시는 거죠? 지금?
쉬는 시간입니다.
네, 쉬는 시간.
너무 힘들어요.
오늘 우승팀 소감 준비해놔야지.
맞아.
어.
아, 오늘 B, 이번에 B팀 우승.
이번에 무조건 B팀이지.
B팀, B팀 우승이죠.
다 너무 결과가 잘 나와가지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세 시간에 걸친 정기회의 끝. 팀미션 촬영본 보러 가시죠.
D
B Y E.
안녕하세요. 저는 디플의 김태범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이태원의 한 스튜디오 앞에 와 있는데요. 지금 이쪽 방 안에서는 보성 없는 유보성 팀이 촬영을 위해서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랑 같이 팀 미션 영상 촬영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고고링! 자, 보성 없는 유보성 팀의 촬영 현장에 왔습니다. 어, 유진님이 지금 대사를 보고 계신데 어떻게 진행돼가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이 크로마키 앞에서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저 지금 영상 찍으려고 대본 연습하고 있습니다.
아, 대본 혹시 어떤 대본이에요?
오늘은 환경의 날을 기념해서 엘지 디스플레이의 이에스지 경영에 대해서 저희가 영상을 찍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아, 혹시 대사는 다 외우셨나요?
아니요. <laughs> 열심히 벼락치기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지금 바로 앞에 카메라가 있는데 혹시 카메라 공포증은 없으신가요?
안 그래도 카메라 공포증 때문에 암기했던 것까지 다 까먹을 것 같아서 걱정이에요.
<laughs> 네, 이상 한유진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이쪽에서 왔다 갔다 하고 계시는 성환님을 만나보도록 할게요.
에이치아이
안녕하세요. <laughs> 어, 혹시 카메라 촬영을 오늘 하고 계신 건가요?
영상 담당 김성환이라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아, 네. 혹시 촬영 세팅은 다 됐나요?
네, 지금 이제 촬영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어, 혹시 자신만의 카메라를 만지는 신념이 있다면 혹시 신념 있을까요?
신념, 좋은 영상을 만들자가 제 신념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또 보미님을 만나보도록 할게요.
보성없는 유보성팀의 김보민입니다.
어, 네, 갑자기 궁금한 게 왜 이름이 보성 없는 유보성 팀이에요?
아, 저희가 이름을 하나씩 땄을 때 보, 성, 유 이렇게 되길래 아, 우리 엘지 디플의 핵인싸 빛 같은 보성님을 조금이라도 따라하자라는 취지에서 보성이 없지만 우리는 보성 같은 팀이다 해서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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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혹시 오늘 그 보미님께서는 어떤 역할을 맡으셨나요?
저는 리포터를 맡아서 좀 더 세부적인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릴 계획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보미님도 이따가 대사 다 외우셨나요?
아니요, 아직 못 외워서 열심히 외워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상 세 명 모두 만나보았는데요. 어, 저는 어, 이제 여기까지 이태원을 와서 촬영 현장을 더 담아봤는데 여기서 좀만 더 놀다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사진 찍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저와 같이 팀미션 촬영 현장을 보고 왔는데요. 촬영 시간이 촉박해서 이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디플의 김태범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윤진이와 함께 개인 미션 만드는 법 알아보러 갈까요? 안녕.
안녕하세요. 개인 미션 설명을 맡게 된 D팀 이윤진이라고 합니다. 이번 달엔 제가 네이버 포스트를 맡게 되었는데요. 만드는 과정 같이 한번 보러 가실까요? 고리! 먼저 저는 포스트 디자인을 하기 전에 챕터별로 소제목, 본문을 미리 메모장에 적어둡니다. 메모장에 적는 게 다 끝났다면 뭘 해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맞춤법을 확인해야겠죠? 맞춤법 검사기도 함께 돌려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포스트 디자인을 시작해볼게요. 이번 달 콘텐츠는 여름과 잘 어울리는 주황을 메인 컬러로 해볼게요. 배경은 일단 깔끔하게 주황색 계열 그라데이션을 한번 넣어주고 동그란 모형을 추가를 해서 어, 좀 더 꾸며볼게요. 일단 이게 제 메인 디자인이 될 것 같고, 제 이번 달 콘텐츠가 집이랑 관련된 콘텐츠다 보니까 집 모형 일러스트를 여기 가운데다가 배치를 해볼게요. 제목은 무조건 볼드한 서체로 써주겠습니다. 눈에 확 띄어야 해서 어, 벌써부터 너무 예쁜데요? <laughs> 글이 잘 읽힐 수 있도록 이런 흰색 계열의 도형을 먼저 배치를 해주고, 본문 폰트는 무조건 고딕, 나눔 스퀘어를 한번 사용해볼게요. 그리고 텍스트만 넣기 조금 심심하니까 사진도 한번 첨부해볼게요. 짜잔! 이런 식으로 제 첫 번째 슬라이드가 만들어졌는데, 강조가 됐으면 좋겠는 단어나 뭐 문장 같은 거는 제가 이렇게 형광펜 효과를 가끔 넣어줍니다. 읽기가 편해졌죠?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제 개인 미션 만들기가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십일 기 디플은요, 이런 식으로 비대면 상황 속에서 디플 채널에 올라갈 콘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요즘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팀원들도 자주 못 만나고 제약이 너무 많아진 상황이지만 온라인 정기회의, 온라인 팀회의, 그리고 소수 인원으로 촬영 등 저희 디플은 슬기롭게 그리고 알차게 비대면 활동을 열심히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한 디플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디플 에스엔에스 채널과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시고 저는 여기서 제 브이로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D팀의 이윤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디플과 함께
Play and enjoy! 다음에 만나요.
안녕!